아, 이건 빨간색 포인트가 있어서 예쁘긴 하네. 근데 이게 옷 맞추기 어려운 거 아니야? 이게 빨간색이 있었으면?
그래서 그냥 안녕. 그래서 그냥 네이비, 화이트, 이제 블랙 만약에 입을 때,
어, 어. 아, 그렇게 입을 때만
그럴 때, 그러니까 단색으로 입을 때만 이제 포인트 하는 거지.
이거를 음,
네. 안녕하세요. 뭐야? 재밌는 거 많네. 지금 호치민 갑니다.
이제 보내주면 돼? 아, 오케이.
호치민을 가려고 지금 공항에 있고요. 내일 이클립스 콘서트여가지고 지금 이제 갑니다. 지금 방금 밥 먹었어요. 아, 그러니까 밖에 눈 와. 왜 한국에 없을 때 자꾸 눈이 오는 거야? 눈 좀 보고 싶은데. 눈 많이 오나? 여러분들 눈 온 사진 있으면 좀 찍어서 좀 보내주세요. 알겠죠? 우리 호치민 6시간 걸리나? 5시간 걸리나? 6시간? 그 정도 걸려? 와. 네, 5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서 5시간 뒤에 호치민에서 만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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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